C언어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구조체 배열, 지난 영상에서 구조체 배열을 했잖아요. 이번 시간에 이제 구조체 배열을 이제 함수 인자로 전달하고 그러면서 이제 학생 정보를 한번 입력해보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구조체 배열을 이제 함수랑 같이 사용해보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지난 영상에서 이어서 하는 거니까 뭐 이제 일단은 구조체는 이렇게 지난 영상 동일합니다. 이렇게 선언을 해놓고 일단 학생 정보를 입력하고 출력하고, 그러니까 정보랑 학생 점수랑 출력하는 그런 함수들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학생 정보 이제 입력하는 함수겠죠. 그리고 여기는 학생 점수 입력, 그리고 출력, 그냥 출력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이런 세 가지 함수를 만들어 볼 텐데, 중요한 거는 이제 내가 구조체 배열, 그죠? 구조체로 배열을 만들고 이거를 입력하기 위해서는 함수를 어떻게 전달할 건지, 그리고 점수를 입력할 때 함수로 또 어떻게 인자를 어떻게 전달할 건지에 대한 부분이 핵심이에요. 자, 그러면 일단 함수부터 선언을 해볼게요. 이름을 좀 고민을 해야겠죠, 당연히. 일단 return을 안 할게요. return을 안 하고, 그러니까 주소로 전달해서 값을 입력 받게끔 해볼 겁니다. 자, 그래서 void student info, 학생 정보를 입력하는 거예요. 그리고 인자는 student의 student student의 asterisk, 아 그냥 student로 할게요. asterisk student. 그리고 학생의 정보 입력할 때 학생 수를 이제 메인에서 입력받아서 이제 전달해 줄게요. int u student num. 자, 이렇게 해서 네, 하나 만들고요. 아, student죠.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학생 점수를 입력할 거예요. 그래서 void u student 뭐 input, 뭐 input info input 뭐 score 하는데 그냥 score로 할게요. 네. 그래서 student asterisk dudent, 이름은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똑같이 dudent num student student num. 자, 이렇게 해서 함수를 또 선언, 점수 입력할 함수를 선언을 하고, 그다음에 출력 void print underbar result 로 할게요. 마찬가지로 student asterisk student 하고 student num.
자, 그래서 우리가 구조체 배열을 가지고 이제 함수 인자 전달을 어떻게 하고 입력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라는 거죠. 문법적으로. 자, 그래서 student student 한 5명만 줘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리고 int student num. student num은 이제 학생이 몇 명일 건지, 그리고 배열로 이제 메모리를 5명까지만 입력시키려고 메모리 이렇게 잡아 놓은 거예요. scanf로 일단 학생 수 입력을 받게끔 해보죠. printf 학생 수 입력 땡땡 하고 scanf 뭐 받으니까 뭐 크게 %d 하고 역슬래시 n이 아니라 주소죠. 주소하고 student num이 되겠죠. 그래서 주소를 입력받고 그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제 개차에 대해서 설명드렸어요. 네, 엔터키, 그쵸? 그래서 엔터키를 개차로 통해서 버퍼 이제 개차, 그래서 엔터키를 개차를 통해서 입력받아서 넘기고 그 다음에 나머지 내가 함수를 호출했을 때 그 뭐 gets라든가 이런 거 입력할 때, 그쵸? 엔터키가 글로 들어가기 때문에 개차를 쓴다. 뭐 지난 영상에서 이렇게 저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개차를 쓰는 이유에 대해서. 자, 이렇게 학생 수 입력까지 했어요. 그러면은 학생 정보 입력부터 해볼게요. 정보 입력 함수를 이제 정의하는 거죠. 그죠? 자, void고. 자, 여기서 학생 수랑 학생, 그죠? 정보를 넘겨야겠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student하고 배열 다섯 개 배열 잡고 있는 거 있잖아요. 이거를 넘겨야겠죠? 그렇죠? 여기 배열 변수를 이 함수로 넘겨야지 이 배열, 그렇죠? 이 메모리 안에 입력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student info에 자, 배열 주소는 당연히 and 표시 안 한다고 설명드렸어요. 그러니까 이름만 쓰면 된다고 설명드렸죠? student 그리고 학생 수니까 student num. 자, 이게 끝이에요. 배열을 넘길 때는 자, 우리가 구조체랑 뭐 integer랑 캐릭터, 지난 제가 문자 영상에도 있었지만 배열 이름만 써 넣으면은 이게 어떻게 돼요? 주소로 연결된다. 어디랑? 여기에는 제가 student info란 함수로 호출했잖아요. 그럼 여기에 인자가 뭐 들어가요? 처음에 student asterisk student. 그러니까 포인터 변수가 어떻게 보면은 이 배열의 0번째를 가리키고 연결 시킨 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함수 인자 전달할 때는 이 매개 변수가 student 배열의 0번째를 가리키는 모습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매개 변수 student asterisk student 이 변수 있잖아요. 이 변수를 통해서 우리 메인에 선언한 student의 student 이 구조체 student 다섯 개 배열에, 그쵸? 접근을 해서 값을 넣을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이 매개 변수에 생긴 겁니다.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함수 전달할 때. 이거는 제가 포인터 함수 영상을 제가 업로드했을 때 그때도 제가 강조했던 부분 중 하나입니다. 학생 정보를 입력해야겠죠? 네. 그래서 우리 student가 이 매개변 student가 main에 있는, 그렇죠? 메인에서 이 함수 student info 호출할 때 인자로 넘긴 student, 그렇죠? 여기를 가리키고 있잖아요. 이 student가 매개 변수가 얘를 가리키고 있다. 약간 딱 빨대를 꽂고 있다. 0번째를. 그래서 이 다섯 student 다섯 개 배열을, 그죠? 이거에 대한 값을 컨트롤할 권한을 얘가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값을 넣는 코드를 넣어야겠죠? For int i는 0. 그러니까 뭐 두 명이면 두 명, 세 명이면 세 명, 네 명, 네 명, 다섯 명, 다섯 명 넣어야겠죠? 그래서 i가 언제 student num 때까지, 그렇죠? 여기 인자 전달 받아왔죠? 그리고 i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학생 이름 입력 땡땡 해주고 getS로 해서 문자로 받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student 의 i번째에 뭐예요? name을, 그쵸? 입력 받는 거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점 name으로 이렇게 입력 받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얘가 그 권한을 이 매개 변수에 넘어온 얘가 권한을 가리키고 권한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얘가 어떻게 얘를 배열처럼 사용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 부분 설명드리고 싶고, 그리고 printf 학생 나이를 입력. 그래서 scanf. 이제부터는 scanf 쓸 때 밑에는 항상 getS래 getChar를 꼭 넣을게요. 왜냐면은 그러니까 getS를 쓸 상황이 또 올 수도 있잖아요. dnt student의 i번째의 age. 그죠? 대신에 여기는 주소를 넣어야겠죠. 이유는 뭐예요? 여긴 name 자체는 뭐예요? 위에 보시면은 배열이죠. 그렇죠? 배열이기 때문에 이름만 쓴 거죠. 만약에 단위 변수면 이제 and 주소 넣어야겠죠. 근데 여기는 age 자체가 배열이 아닌, 그렇죠? 일반 integer 변수이기 때문에 주소를 넣어야 됩니다. 그렇죠? 이건 규칙이에요. 자, 그리고 아까 설명드린 getchar. 자, 이렇게 해서 학생 정보를 입력하는, 그러니까 이름과 나이만은 이제 입력해 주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해서 일단 학생 정보를 넣는데 그 다음에 함수를 프린트 함수를 이제 만들어서 정의를 해서 한번 정보만 넣었을 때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죠. 여기 메인에서 마지막에 print result 하고 student 그쵸? 이거랑 dnt num이랑 똑같이 전달해 줍니다. 그쵸? 몇 명의 정보를 학생 수 입력한 만큼 이제 결과를 출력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의미 함수니까요. 그래서 똑같이 for문 써서 int i는 0 student num만큼 student num만큼 i 플러스 플러스. 마찬가지예요. 이 매개 변수도 이 student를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얘가 어떻게 보면 이의 변수를 통해서 얘의, 그렇죠? 여기 student main에 있는 student 배열 변수예요. 배열 변수 값을 출력을 하든 뭐 값을 넣든 이럴 권한은 지금 현재 이 매개 변수 print result의 첫 번째 인자 전달되는, 그렇죠? student 이 포인터 변수. 그래서 이걸 통해서 이제 제어를 할 수 있다. 컨트롤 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네요. 출력할 때 printf 일단 별 쫘르륵 하고 처음에 역슬래시 n 이건 이렇게 할게요. 네. 그래서 printf 이름 %s 역슬래시 n 하고 student du dnt, 그렇죠? i 번째의 name이게 되겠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printf 나이. 아직 우리가 국영수 성적 안 나왔기 때문에 나이까지만 한번 테스트로 해보는 거죠. i 번째의 나이니까 age. 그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student. 자, 학생 정보, 학생 수 입력하고, 그죠? 그 다음에 함수 보면서 정보 입력하고, 그 다음에 그걸 출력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3명, 학생 수 이름, 학생이 처음에 이름 철수, 나이 12살, 영희 13살, 길동 11살. 자, 지금 뭔가 이상하죠? 한번 확인해 보죠. 아, 나이를 제가 %ds로 했네요. 네. 이렇게 하면 안 되죠, 당연히. 자, 다시 학생 수는 3명, 철수 12살, 영희 13살 이렇게 테스트 해보는 거죠. 길동 11살 했을 때 철수 12살, 영희 13살, 나이 길동 11살 이런 식으로. 자, 여기까지 해서 다시 또 설명드리자면은 다시라기보다는 그렇죠. 계속 반복적인 설명이에요. 뭐냐면은 이 규칙을 알아두라는 거죠. 구조체의 정보를 이제 넘길 때, 그러니까 구조체 배열이죠. 현재 지금 구조체 배열을 인자로 넘길 때 배열이기 때문에는, 그렇죠? 그냥 end 주소 표시 없이 그냥 이름만 넣었을 때 주소로 전달된다. 이게 계속 설명드렸죠. 만약 배열이 아니면 앞에 and를 넣어서 보내야겠죠. 그렇죠? 인자 전달해야겠죠. 그리고 매개 변수로 이 현재 이제 student info에 보시면 첫 번째 매개 변수 뭐예요? 이 포인터 변수. 그래서 주소로 받기 위해서 이렇게 매개 변수를 이렇게 만들어서 student가 메인에 있는 구조체 배열 변수를 가리키면서 어떻게 돼요? 얘 그 권한을 가지게 되고 얘를 배열처럼 이렇게 쓸 수 있다. 약간 처음에 보실 때는 이거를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규칙처럼 받아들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러니까 처음에 딱 보시고 이건 이렇게 써야 되는구나 라는 규칙 있잖아요. 그렇게 받아들이시고 나중에 계속 사용하다 보면은 이게 자연스럽게 뭐 쉽게 표현하면 이해가 된다고 할까요? 네. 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가리키게 되는 거, 이렇게 이렇게 가리키는 거. 그러니까 사용 방법. 그렇죠? 매개변수 어떻게 전달하는지 기호를 넣고 빼고 여기 asterisk를 넣고 빼고 주소를 넣고 빼고 and 표시. 그렇죠? 이거에 대한 이걸 그러니까 결국 많이 사용해봐야 돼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한번 약간 뭔가 규칙으로 받아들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함수 남았죠? 뭐예요? 점수 입력하는 함수를 이제 만들어야겠죠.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우리가 어떤 프로그램을 뭐든 만들 때 우리가 함수도 배우고 구조체도 배우고 배열도 배우고 뭐 포인터도 배우고 포인터 통해서 가리키는 거, 그죠? 배웠죠? 문법을 어느 정도 배웠기 때문에 어떠한 기능마다 이렇게 함수를 이렇게 나누어서 시작하는 거 중요하니까 항상 그런 연습할 때도 함수로 만들어서 그 기능 따로따로 빼서 이렇게 만드는 것 좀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연습 잘 되니까요. 자, 그래서 student score 이제 만들어 볼게요. 마찬가지로 프린트 전에 이제 학생 점수를 넣어야겠죠. student score에 똑같이 student 그리고 student num. 자, 이렇게 그렇죠? 그 정보를 입력하고 점수를 입력하고 그 다음에 결과를 보여주고 약간 세 가지 연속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정보 info int i는 0, i는 student num만큼 i 플러스 플러스. 자, 그 다음에 입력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정보 부분을 좀 복사해서 넣을게요. 그래서 국어 점수 입력. 그래서 gets가 아니라 scanf로 넣어야겠죠. 그리고 일단 getchar 이렇게 넣은 상황에서, 그렇죠? 국어 점수는 코리아, 알겠죠? 영어 점수 어떻게 돼요? 약간 복사 넣기 했으니까 이번에 타이핑 할게요. 네, 좀 죄책감 아닌 죄책감이 들어서. 그래서 영어 점수 입력 그래서 scanf underbar s 정수니까, 그렇죠? 점수 0 %d 그리고 주소 표시하고 student student의 i 번째 배열처럼 쓸 수 있다고 설명드렸어요. 그리고 스코어에 eng, 그렇죠? 이렇게 하면 되겠죠? printf 수학 수학, 아이, 타이핑 오타가 나네요. 점수 입력하고 scanf underbar s 그리고 %d 하고 student i 번째의 스코어의 Math, 그렇죠? End 그리고 개차 넣고, 아이고, 실행이 돼버렸는데. 자, 이렇게 해서 국어, 영어, 수학 점수 입력하고 그 다음에 출력하는 부분도 곧 수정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지금 출력하는 결과 출력하는 뭐 이름 나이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밑에 이거 별표 표시 좀 넣어주고 국영수만 넣으면 되니까 그래서 국어 점수 %d로 넣어야겠죠. 그리고 스코어의 코리아, 그렇죠? 그래서 국어 점수, 영어 점수, 수학 점수를 이렇게 넣는 거죠. 영어, 아이고, 영어, 수학 점수. 그래서 eng 그리고 underbar Math. 자, 이렇게 해서 입력을 하면 되는 거죠. 아, 출력을 하면 되겠죠. 결과를. 자, 그럼 제대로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자, 실행을 해서 학생 수 3명 똑같이 할게요. 이름 철수, 나이 12살, 그리고 영희 11살, 길동 21살. 지금 이렇게 보니까 국어 점수 입력이 보니까 약간 누구의 국어 점수지? 라고 볼 수 있잖아요. 일단 이것도 좀 수정을 할게요. 자, 여기서 보면 국어 점수 이렇게 돼 있는데 누구의 %s의 국어 점수 입력. 이거를 %s의 국어 점수 하지 말고 printf에다가 학생 정보, 이름 정보, 그러니까 이름과 나이를 입력했으니까 내가 역슬래시 n 한 다음에 별을 쭉 해가지고 역슬래시 n 하고 printf %s의 점수 입력. 자, 이렇게 해서 약간 제목처럼 넣고 역슬래시 n 할게요. 그리고 퍼센트 s가 누구냐? student의 i번째의 name. 자, 그러면은 해당 학생의 그래서 이름이 이렇게 나가죠. 누구누구의 점수 입력해서 국어, 영어, 수학 하고 입력하면 되겠죠. 학생 수 2명, 아우, 21명이면 안 되는데 잘못됐네요. 자, 2명. 왜냐면 배열 5개 잡았으니까 그러면 안 되죠. 네. 학생 이름 철수, 나이 12살, 길동 11살. 자, 그러니까 철수의 점수 입력. 국어 점수 91, 영어 점수 90, 수학 점수 95. 뭐 이렇게 하는 거죠. 길동의 점수 입력. 국어 점수 90, 영어 점수 91, 수학 점수 89 하고 철수와 길동의, 그렇죠? 정보와 점수가 쭈르륵 나온 거 확인할 수 있죠. 자, 결과 이렇게 나오면 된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구조체 배열, 그렇죠? 구조체 배열 구조체 배열 5개 잡고 그거를 이제 그 학생 수 입력 받고 그 다음에 그 구조체 배열의 인자를 어떻게 넣는지 생각보다 간단하죠. 구조체 배열이니까 그러니까 이름만 쓰면은 그저 주소로 전달하는 거예요. 0번째부터. 그래서 주소로 전달하는데, 그러니까 주소를 전달한다라기보다는 주소를 전달하는 매개 변수를 넣고 그 매개 변수를 받을 때, 그쵸? student info에 이 예를 들면 student info든 제가 result든 print score든, 그쵸? print result든 포인터 변수 매개 변수로 하면은 이 매개 변수가, 그렇죠? 거기 메인에 있는, 그렇죠? 이걸 전달하는 매개 변수를 가리키면서 이 asterisk 이 매개 변수가 어떻게 보면 메인에 선언된 student 배열을 어떻게 보면 값을 제어하는, 변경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다. 좀 이렇게 설명을 이렇게 드리고 싶어요. 그랬을 때 좀 하는 입장에서도 공부하는 입장에서도 이해하기가 좀 쉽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매개 변수로 전달하고 그 다음에 전달을 통해서 입력받고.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끝.